보통 사람, 보통의 연애, 보통의 생각, 보통이 가진 뜻이 그러하듯 우리가 흔히 쓰던 평범한 그 말이 미세먼지에서만큼은 특별해졌는데요. 언젠가부터 우리는 보통 수준의 공기에 안심하고 또 어쩌다 미세먼지 좋음이라도 되는 날은 마치 보너스를 얻은 듯 행운처럼 여기게 됐죠. 하지만 그날들이 정말 미세먼지 걱정으로부터 해방되는 좋은 날일까요? 한국, 미국, 영국을 포함한 전 세계 49명의 학자가 24개국 650여 개 도시에서 약 30년간 미세먼지 농도와 그에 따른 사망률을 조사한 결과 전날보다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가 10마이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 높아지면 그날 사망자 수는 각각 0.47%, 0.68% 증가하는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게다가 초미세먼지는 20마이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 미만의 낮은 농도에서부터 사망률이 급격히 증가. 안전선처럼 여겨졌던 미세먼지 예보의 좋음과 보통도 방심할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좋음 수준이 연평균인 미국을 약 17년간 조사한 결과 한 해 동안 3만 명 이상이 미세먼지로 조기 사망하고 그로 인한 기대 수명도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우리나라 초미세먼지 평균 농도는 미국의 약 3배. 전국 어디에서도 미세먼지 안심 지역을 찾을 수 없습니다. 작년 한 해 좋음 보통 일수는 306일로 나쁨 일수보다 더 많았는데요. 전문가들은 고농도 시기인 봄과 겨울에만 맞춰진 대책과 사회적 인식이 개선돼야 한다고 전합니다.
아무리 낮은 수준의 미세먼지도 건강에 영향을 많이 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환경보호의 노력을 겨울철이나 봄철만 할 게 아니라 상시적으로 1년 내내 에너지 절약이나 오염물질이 방출되지 않도록 저희가 노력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미세먼지 좋음 수준. 사실 생각해보면 낮은 농도에서도 건강에 영향을 주는 미세먼지와 좋음이란 단어의 조합이 어색하기 마련인데요. 그동안 뿌연 미세먼지에 우리의 시야뿐 아니라 인식 또한 가려져 있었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미세먼지 걱정으로부터 해방되는 진짜 보통의 날들이 우리에게 하루빨리 찾아와 주길 간절히 바랍니다. YTN과 YTN 사이언스는 맑은 공기 숨 편한 대한민국이 되는 그날을 위해 긴 호흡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